천 원 벌기!
천 원 벌기.
<laughs> 천 원이라도 벌기 있어요. 이거는 내담자의 속마음. 할 수 있다고요. 지금. <laughs> 안녕하세요. 타로아이즈 우아현입니다. 네, 제가 지난 영상에서 타로 수익화를 왜 실패한지에 대해서 촬영을 했었는데요. 오늘은 타로 수익화가 정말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정말 이론만 저에게 배운 수강생님을 초빙을 해가지고 어, 실시간으로 돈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어떤 식으로 수익화가 이루어지는지 자세하게 다뤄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를 오늘 실시간으로 저랑 해볼 거예요.
네. <laughs> 너무 떨려요.
<laughs> 기분이 어때요?
너무 긴장돼요.
긴장돼요?
네. 사람들한테 수익을 얻어낼 수 있을지.
수익을 얻어낼 수 있을지. 사실 지금 보시는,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이 수익을 진짜 낼 수 있나, 내가 이거 타로를 배워가지고 써먹을 수 있나, 이게 제일 고민이실 거예요, 아마도. 제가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신 있죠?
아, 네.
<laughs> 뭐라고요?
자신 있어요.
더 크게, 더 또렷하게.
자신 있어요.
오케이.
<laughs>
오픈 카톡 만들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오픈 카톡을 만들어서 는 무료 타로.
무료 타로. 응.
아직은 또 이름이 정해지지 않으신 분들도 있으니까 무료 타로라고 하셔도 상관없어요. 하고 여기다가 해시태그로 무료 타로. 무료 타로 하나만 해놔도 사람들이 충분히 많이 유입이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만들었어요.
네.
자, 그럼 실시간으로 들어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정말 벌떼같이 몰려드는 거 알아요?
네.
오, 이제 모이기 시작했어요. 하고 오고 있는데, 자, 하나씩 답장을 해볼까요? 긴장되죠?
엄청 손 떨려요, 진짜.
아! 자, 괜찮은지?
어, 괜찮으시대요.
괜찮대요? 오케이, 오케이. 자, 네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상담 시작해봅시다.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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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려. <laughs> 드디어 들어와서 이제 본격적으로 상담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우리 오늘 목표는 뭐다?
천 원.
천 원! 천 원 벌기!
천 원 벌기.
<laughs> 천 원이라도 벌기. 여러분들 천 원 땅 팔아도 천 원 안 나옵니다. 이렇게 천 원이 만 원이 되고, 만 원이 십만 원이 되고, 십만 원이 백만 원이 되고, 백만 원이 천만 원이 되고 하는 거예요.
숭.
약간 약간 제가 상담 처음 할 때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되게 느낌이 파릇파릇하네요. <laughs> 저도 당근마켓 처음 시작할 때 진짜 떨렸어요.
그냥 진짜 아무 나는 진짜 독학으로 시작해서 책 한 권만 읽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아, 이게 이렇게 상담해도 되나라는 생각이 막 마음이 불편했었거든요. 근데 다행히 상담에 너무 진심으로 임하니까 내담자님이 그 당시에 저한테 마지막
마지막으로 치킨 기프티콘을 주셨어요.
어머. 어, 우와.
나는 이천 원 타로로 시작했는데 이만 원짜리 치킨 기프티콘이 들어온 거예요.
어머.
그래서 나는 그때 생각했어요. 아, 이거 돈 되겠다. 이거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그때 들었어요. 내 실력보다 진짜 중요한 거는 마음이다. 내가 진짜 이 사람이 정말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 정말 정말 원하는 게 이루어졌으면 하는 마음으로 임할 때 내담자들은 진짜 진심을 느껴요. 아니, <laughs> 시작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머리가 갑자기 왜 아프신 거예요? <laughs> 아무것도 안 했어요. 우리 지금 카드 섞고 있으면서 머리가 왜 아파요? 어, 지금 실시간으로 계속 지금 무료 타로 오고 있어요. 지금 이거는 내담자의 속마음을 뽑은 거죠. 음.
내담, 지금 우리 수강생 처음 상담인데도 이렇게 너무 잘하고 있어요.
역시 나한테 배운 건 없네. <laughs> 자, 야근 많이 하려나요? 라는 질문이 들어왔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카드를 봐주다 보면 내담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다음 질문이 궁금해요. 사람 심리가. 어, 그렇기 때문에 상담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끌어 나가면서 다음 질문이 나오게끔 이렇게 유도를 해주시면 됩니다. 질문이 계속 들어왔어요. 지금 저희가 처음에 무료고 다음 질문부터 천 원이라고 했죠. 그럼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질문 두 개 들어오면 이천 원인 거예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질문 이후부터는 천 원이라서 괜찮으실까요?
아, 나. 혹시 모르죠? 계좌번호 복사해 놓을까요?
<laughs> 우리 계좌번호 빨리 빨리 복사해놔.
어, 오, 네네요, 일단.
그러면 계좌 발이 던져. 이쪽으로 천 원 입금 부탁드립니다.
음, 숨 막혀요. 들어왔다!
들어왔어, 들어왔어. 봤, 봤어요?
네.
됐다고, 벌었다고.
우와. 우와.
보셨죠, 여러분들? 수익화 할 수 있다고요.
첫 번째 손님한테 벅차 올라, 이거, 이거.
어, 벅차 올라요? 어, 이런 느낌이 지금.
이거, 이거.
<laughs> 여러분들 이렇게 보냈다고 하잖아요. 지금 이러면서 수익화가 계속 이루어지는 거예요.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완전 있다.
있다. 완전 있다.
우와.
너무 경이롭죠?
네.
너무 신기하죠? 여러분, 타로가 돈이 됩니다.
네.
보내니까 어때요? 막 빨리 봐드리고 싶죠?
네.
막 열심히 하고 싶고 공부 막 더 해야 될 것 같고 막 힘이 불끈불끈 솟아오르죠?
맞아요.
여러분들 타로 공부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실시간으로 돈을 받으면서 자꾸 나를 채찍질을 해야 돼요.
일단 확인.
여러분들이 이 쾌감을 꼭 타로를 하시면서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벅찬 기분 때문에 지금 <laughs> 질문을 까먹어버렸대요. 여러분들 너무 신나도 이렇게 질문을 까먹고 그러면 안 돼요.
음, 대박이. 선생님 강의 스킬이요.
<laughs>
아무도 몰랐으면 좋겠는데?
아, <laughs> 아무도 몰랐으면 좋겠어요?
아무도 몰랐으면 좋겠는데?
<laughs> 손님한테 바로 수익을 얻어냈어요. 상담 스킬도 정말 중요해요. 이 사람을 어떻게 내 고객으로 만드는지, 이 사람이 정말 내 상담을 마-, 마음에 들게끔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인간 대 인간으로서 진심으로 다가가면 무조건 이 사람들은 나한테 계속 상담을 받고 싶어 할 거예요.
선생님 택한 걸 너무 제 스스로 자랑스러워.
진짜요?
네, 선생님 너무 잘한 일. 내, 내가 태어나서 솔직히 이론만 공부하고 누가 이렇게 천 원?
음.
천 원이라도 솔직히 수익화를 냈다는 게 진짜 중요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선생님한테 이렇게 배운다는 게 선생님 저는 지금 너무 오늘 감격스러워요.
음.
네, 선생님한테 이 선생님을 택한 걸 너무 잘했다.
감격스러워. <laughs> 아, 네.
맨날 말씀드린 건 거지만 너무 잘했다.
여러분 보셨죠? 아, 이런 것도 들으면 어깨 이렇게 올라간다고. <laughs> 드디어 첫 수익 벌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상담, 지금 무료 상담 쌓인 거 보이시죠? 상담 타로라고 걸어놓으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유입이 돼요. 여러분, 이렇게 하루에 정말 이렇게 해서 만 원만 벌어도 한 달에 삼십만 원이고요. 이만 원만 벌어도 한 달에 육십만 원이고요. 삼만 원만 벌어도 한 달에 구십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직장에서 정말 승진하려고 아등바등 열심히 일하면 한 달에 월급 얼마 오르죠? 승진하면 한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오르죠. 근데 여러분들 그냥 집에서 이렇게 시간 하루에 한 시간, 두 시간씩 투자를 해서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으면 막 열심히 노력하고 야근하고 하지 않아도 집에서 충분히 이렇게 수익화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 보시고 나도 할 수 있다라는 용기를 가졌으면 하는 마음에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더더욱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음. 선생님으로 인해서 음. 모든 사람들한테 음. 타로가 조금 쉬웠으면 좋겠고 음. 일단은 타로 하시는 분들도 쉬웠으면 좋겠는 뿐더러 음. 저는 일단 타로를 막 점처럼 생각하고 아직 신점처럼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응, 응. 맞아요.
그래서 그 선, 이 선생님이 알려주는 수강생들이 많아져서 일단 타로가 조금 그 이미지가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네. 어, 아, 맞아요, 맞아요.
이 신점 이미지, 이런 점 이미지보다는 어, 네, 맞아요.
상담, 심리 상담이고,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할 수 있고.
네, 치유 효과 있는 그런 걸로 조금 바뀌, 네, 바뀌어서 타로라는 게 이제는 그냥 진짜 한, 하나의 직업으로 인정받고 이제 사람들한테 어, 타로 아니야?
맞아요. 바뀌었으면 좋겠다. 음. 어.
헉, 너무 멋있다. 이런 직업이 됐으면 좋겠는.
어, 맞아, 맞아, 맞아. 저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근데 저를 막 무당 따라가고 이런 이미지가 너무 아직 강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직은 안 좋게 보는 사람도 많은데 선생님으로 인해서 이 조금 크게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네. 아, 네. 어.
맞아요. 그래서 전문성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야지 전문성이 더 좀 강조돼야 되는 게 필요한 것 같고.
맞아요. 맞아요.